스럽습니까?
아멘, 아멘.
여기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는 누구로? 예수로. 여기까지. 이제 진리는 누구로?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여기 말씀을 잘 들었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 했다?
아멘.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과 지금 교통되고 아들로 자녀로서 지금 친백성이 됐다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성령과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장성한 원하는 뜻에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서 자유. 아멘. 아멘. 예수 안에 들어가야지. 아멘.
신랑 대신 그리스도가 남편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 성전이 되어서 실제 이 건물 성전이 아닌 실제 내가 법궤를 안에 집어넣고 성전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는데, 이게 이러면 오늘 이 말씀에 딱 정리를 하면 이웃사랑까지 딱 되는 겁니다.
아멘. 내 몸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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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 사랑,
아멘.
이웃사랑.
율법은 하나님 사랑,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 이웃 사랑. 이래 되면 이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할 일은 서로 사랑.
생명 자랑.
네.
또 생명의 자랑.
그래 참 하나님의 뭐라 인정하는 제자, 참 제자가 되어서 이제 서로 사랑하여 뭐해라?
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모든 허물과 모든 연약함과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뭐 할 수 있고요?
선을 이루다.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생명까지 내어주면서까지 그 뭐 허물을 어떻게 해야 된다?
마음으로 덮어야지. 사랑으로 덮어야지.
덮어주고, 덮어주고 연약한 자를 뭐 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강하게 자라나도록 서로 합력해서 이끌어 동력, 이제 똑같은 입장에서 똑같이 하나님이 일들한 동력자가 되은 이런 장성한 그리스도의 용사들.
아멘. 도와주고 말씀으로. 아멘. 동등하게. 아멘. 분량. 아멘.
하나님이 원하는 건 용사니까.
용사.
하나님이 원하는 건 용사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전쟁은 하나님께 있는데 우리가 전쟁이 누구의 전쟁인 줄 알았죠? 이제 악한 영들에 대한 전쟁인데 이 전쟁의 주인이 누구냐?
그리스도.
큰 용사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멘.
여호와 그리스도께서 역사를 하시면 우리가 용사를 원한다는 거.
아멘. 아멘.
그거를 기드온의 300 용사부터 시작해가 32,000명에 모여든 사람들 속에서 다 생각이 다른 사람 보내고 시험해서 300명만 데리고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은 용사를 원한다.
전쟁을 치르는. 아멘. 아멘.
기드온은 큰 용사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큰 용사들이 되면 다윗의 3인의 용사, 30인의 용사, 이 용사들 잡고 하나님은 일을 하십니다.
아멘. 일을 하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연약한 자들을 이제 출애굽을 시켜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여정에서 이제 그 여정의 초보에서 뭐 하지 말고 터를 다시 닦지 말고 히브리서 6장 1절 그 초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다시 닦지 말고 여기에서 계속 그냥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뭐 이러고 있을 일이 아니에요.
놀지 말고 말고
밤낮 십자가 쳐다보고 앵앵 울고 할 일이 아니는 거야.
장 생각나고. 아멘. 장 생각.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면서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일들을 하되 부하고 선하고 주도 넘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선한 사역과 구제의 풍성해서 이제 용사로서의 일들을 시작하면은 한 사람이 몇 천, 둘임 영적으로 만을 이루어서 둘씩 둘씩 나아가면은 하나님의 일들을 빛과 선한 뭐를 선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함으로 빛의 열매들을 나타내어서 내가 빛이 생명이 정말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서 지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빛의 아들들이니까 빛의 갑옷을 입었으니까 세상에 나가면 저 사람은 크리스찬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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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만. 천국 복음을 전하는. 아멘. 생명을 전하는. 아멘. 아멘. 아들이 돼야지. 아멘. 아멘. 빛과 소금이 소금과 빛. 아멘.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다. 이런 말들을 그들에게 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지금 밤낮 예수 믿고 뭐 예수 피 샀고 뭐 지는 의롭다 사는 게 본게 개떡이다.
아멘, 아멘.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아멘이요.
그러니까 터를 다시 닦지 마. 초보 터지를 가지고 완전한데 나아갈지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 성령. 아멘.
고로 완전케 된 사람은 이제 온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하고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아멘이요.
너희도 온전하라.
온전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되게 하라.
아멘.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밤낮 씻었다가 또 들어갔다 꾸중물에 또 나오고 하는 개돼지처럼, 에? 개처럼 돼지처럼 그러지 말라고 분명히 말하지 않습니까? 씻고 또 씻고 썰 것이 이거는 아직까지 은혜 아래에서 지금 진리 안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진리 안에 들어오면은 이 예수님이 계시로 말미암아 열어줘야 아들 외에는 계시를 열어서 진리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이가 없습니다.
아멘이요. 아멘. 아멘. 자가 없다. 아멘.
이런 진리 안에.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성령은 무슨 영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성 진리의 영에.
진리의 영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진리인데 성령은 진리의 영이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보혜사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영으로 하면 모든 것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네. 자유케 하리라.
이네 성전이나 어디 공간이나 이런 데 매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누구다?
아멘이요. 아멘.
살아있는 성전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건물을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뭘 해야 된다?
성전이요. 교회고. 아멘. 내가 성전이다.
사람 성전을 만들어서 가라.
교회가 돼야 된다.
아멘.
세상으로 가서 어디든지 그가 있는 곳이 뭐다? 성전이 되는 겁니다.
성전이다. 아멘.
내가 성전이니까 두세 사람만, 하나만 해도 잘한다는데 두세 사람만 양육하면은 양이 두 마리면 이건 굉장합니다.
이동성전. 아멘.
에?
아멘요.
밧세바를 취했을 때에 뭐라고 나단이 말을 합니까? 우리아는 뭐 한 마리밖에 없다. 암양 한 마리밖에 없는 거를 도둑질 해가지고 했다고 나단 선지자가 다윗 앞에서 말합니다.
한 마리밖에 없다.
암양 한 마리면 암양이 뭐 낳습니까? 새끼 낳잖아요.
새끼를 많이 했죠.
새끼.
우리도 새끼를 낳아야죠.
예.
우리도 새끼를 낳아야 돼.
새끼 낳으니까 그렇게 라헬이 무슨 양이다? 라헬이라는 뜻이 암양이다 이 말입니다.
나를 암양
그럼 암양이 뭘 낳느냐? 요셉과 베냐민을 낳는다 이 말입니다.
새끼를 낳지.
요셉과 베냐민.
아멘.
요셉이 뜻이 뭡니까? 더함.
암.
믿음에 믿음을, 또 지혜에 지혜를, 지식에 지식을, 복에 복을, 이제 받은 복을, 은혜까지는 뭘 받았다?
아멘. 지식을 지식을
복을 받았죠. 오늘 복을 받았습니다. 이제 복에 복을, 믿음에 믿음을, 이런 의가 나타나서 믿음은 믿음으로 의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근원이
그래서 자꾸 우리가 의로워지는 겁니다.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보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더함의 복을 받고, 자, 라헬이 어디에서 지금 장사를 치룬다?
새 땅을 아멘.
베들레헴 길가에서 딱 장사를 지릅니다.
햄
죽는다 이 말입니다. 암양이 베들레헴 길가에서 딱 내가 길이요 하고 누가 나옵니까? 베들레헴에 예수. 예? 예. 그래 예수님이 무슨 양이다?
어린 양.
어린 양, 새끼 양이다 이 말입니다. 어린 양. 그렇게 해서 영적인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영으로 역사요 지금 그린 내용이 이제 영이신 하나님과 함께 어디로부터?
아멘.
처음 강이 비손, 에덴의 내 근원의 강 비손으로부터 믿음으로 쫙 끝까지 가면 히브리서 가면 믿음장 나오죠.
네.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간다. 오늘 뭐로 말미암아?
아멘.
율법으로 행위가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아멘. 아멘.
라합처럼 듣고 믿음으로.
아멘.
그러면 믿음의 강 쫙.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혼강 성전, 성전, 성전으로 쫙.
히데기.
그러면 성전 계시록까지 성전.
아멘.
너희가 하늘로서 내려오는 새하늘 새 땅 예루살렘이 남편을 예비한 뭐가 같더라? 신부와 같다. 황금 보석으로 꾸민 신부다 하는 성전으로 쫙 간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럼 성전 내용에 짝짝짝짝 해가 가고, 그 다음에 무슨 강? 히데겔 큰 강. 이 큰 구원을 등하신 여기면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베드로전서에 쫙 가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쫙 간다 이 말입니다.
아멘.
쫙 내용으로. 그러면 무슨 강? 마지막 유브라데 강은 뭐다?
유브라데스강.
흐르다. 심판에 관한 말씀으로 쫙 가면은 이제 이게 성경이 네 강의 출발부터 끝까지 쫙쫙 해서 쫙 다 연결이 됩니다.
아멘. 열려버려.
다 연결.
아멘.
다 연결이 되어야 이 물이 제대로 흐르는 영적으로 이제 보인다 이 말이에요.
흘러가는.
오늘 지금 자 율법으로 말미암아 했는데 율법이 어디로 옮겨지는가를 봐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이요.
자, 호렙산에서 율법을 모세가 호렙산에다가 그리심산, 호렙산 이래서 호렙산에다가 석회로 묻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모세가 석회로 묻었어. 그래서 그 율법이 그 자리에 있지. 왜 옮겨집니까? 이제 어디로? 여호수아의 밭으로.
아멘.
여호수아의 밭으로. 여호와의 구원. 지식의 하나님으로 옮겨진다 이 말인데 그 지혜의 말씀이 그 법이 이제 지식의 근원으로 옮겨져서 그 다음에 여호수아의 밭에 있던 큰 돌이 어디로 간다?
아멘. 지식으로. 아멘.
성소 곁 상수리 나무 아래 들어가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무 아래. 아멘이요.
이렇게
아멘.
아멘이요.
옮겨져서 이제 성소에는 누가 들어간다? 제사장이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아멘.
제사장만이 성소에 들락날락 할 수 있는데 들어갈 때 뭐가 있다? 물두멍에 씻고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 그 이름으로 제3을 얻는 겁니다.
죄를 씻고 들어가야.
누구 이름으로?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예수 이름으로 용서를 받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다니엘 따라합니다.
아멘.
다니엘 심판, 심판, 심판의 주요 3창이 나옵니다.
다니엘 심판
주여, 주여, 주여.
들으소서.
무단시 그냥 세 번 부르라 하는 말이 아니에요.
아멘이요.
주여, 누구? 성부 하나님께, 어?
들어 여기
나의 기도와 나의 모두 감사하신 하나님 들어주소서.
들어서
주여, 두 번째 뭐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그건 하나님이 용서 못 해준다는 겁니다. 성령은 용서 받은 사람에게, 죄 없는 사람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오직 주여, 두 번째 주여는 누구로?
아멘이요.
예수!
예수
예수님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 빠진 용서는 없다.
없다.
우리가 저도 이게 정리가 되기 전에는 늘 그냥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하니까 다 용서를 받는 줄 알았습니다.
내 죄악감으로 예수
절대로 예수님 아니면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다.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은 한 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어.
그런데 왜 성경을 그렇게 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보이게 세 개로 보이게 만들었느냐?
아멘. 근데 세 사람으로
죄 때문에.
주여.
오늘 말씀하신 죄 때문에 그 죄를 누구와 씻어주고 누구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그 응답을 받는지 그것 때문에 지금 성경을 기록해놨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이요. 예수 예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그러니까 매일 죄는 무조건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이라면 용서 못 받습니다.
안 돼요. 아멘.
예?
아멘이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용서, 그리스도는 성령입니다.
아유, 아멘이요.
메시아 성령,
아멘, 아멘.
예수, 예수 피, 예수 피.
성령으로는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 없는 사람한테 역사를 합니다. 성령은.
아멘.
아멘이요.
그러니까 오직 예수.
아멘이요.
그러면 이 사건에 그럼 세 번째는 들으시고 뭐 해달라고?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아멘.
이루어달라는 겁니다. 세 번째.
이루어지죠.
그래서 주여 삼창을 하는 겁니다. 그럼 주여 할 때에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 기도 좀 들어주세요 하고 막 이런 마음으로 뭐 해야 된다?
기도.
주여를 해야 됩니다. 주여를 삼창하는 이유가 두 번째 주여 할 때 내 죄를 예수님 용서해 주옵소서, 제 악한 예수님 용서해 주옵소서가 간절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주여 하면 내 기도를 듣고 뭐 해달라? 이루어달라는 겁니다.
아멘이요.
이루시고 실행하시고 성취하신 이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늘까지는 예수 그리스도.
아멘이요. 피로.
그리스도가 뭐다? 생명이다.
아멘.
생명은 뭐다? 피에 있다.
아멘.
피는 생명이다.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생명입니다.
아멘.
그리스도가 생명. 예수 안에 누가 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있었어.
아멘.
예수는 어떻게 되고? 전부 다 불에 태워주고 번제가 되고 그 피만 어디로 들어간다?
성소로.
성소로 들어가서 모든 것을 정결케 하는 것이 제사장만이 그 피를 들고 가서 다 씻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엄지에 바르고 귀 왜 바릅니까? 귀로 들은 거, 응? 지 잘났다고 하는 모든 이 손가락, 아버지 손가락 아니고 지가 제일이다, 다 이렇게 샀대, 이렇게 제일이다, 이 제일이다 했던 이런 거, 뭐 깃불에 이런 엄지에 막 바르고 뿌리고 하죠.
예.
그 그냥 아무 때나 뿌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안으로 지은 거, 생각으로 지은 거, 귀로 들어 지은 거, 눈으로 보고 지은 거, 이런 모든 죄악과 허물을 오늘 지성소가 속죄소라죠.
아멘이요. 예수님 주시옵소서.
속죄소, 속죄 속으로 지은 거. 어?
아멘.
껍데기는 어디에서 죽고? 마당에서 벌써 번제를 드리고 이제 속으로 지은 거를 안에 들어가서 이제 바꿔놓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으로 들어가라?
아멘이요.
검문으로 들어가서 검문으로 나와야 됩니다.
금으로 나와요. 아멘이요.
예수님 용서해 주옵소서 하고 들어가 가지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로 나와야 이 정상적인 뭐다?
아멘.
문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요. 통과가 기도를.
이해됩니까? 네, 그러니까 검문으로 들어가서 검문으로 나오시서 이 언어라든지 용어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법적인 용어들이 되어야만이 이제 오늘 은혜를 오늘 이 기막힌 말씀, 출애굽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이 은혜를 뭐 했다면, 깨달았다면 율법이 몇 가지다?
아멘이요. 아멘.
40가지입니다. 40가지.
아멘이요.
예? 성경에 기록된 율법은 40가지라고 하나님이 율법을 40가지로 기록하였거늘 너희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는도다. 40가지 중에 뭐만 어기면 한 가지만 어겨도 지옥입니다.
아멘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무슨 은혜를 입었다? 만 가지 은혜를 입었다고 성자의 귀한 몸 만 가지 은혜를 입었다고 말하잖아요.
만 가지 은혜를 입었다. 아멘.
만 가지 은혜를 입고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큰 은혜를 한 달란트 때문에 지금 우리가 죄를 범한다면 1만 달란트 다시 뭐 해라?
아멘. 달란트를. 아멘. 토해내.
다시 갚아라 한다 이 말입니다. 한 번 자녀가 됐으면 영원한 자녀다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의 법 뜻대로 살지 않으면 뭐한다?
은혜와 기력을 아멘이요.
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처음부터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나하고 관계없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데 죄하고는 어떻게 된다? 죄를 지으면 뭘 받습니까?
저주, 심판, 공 갚아준다.
예. 보응을 받습니다. 행한 대로 뭐 해준다? 행한 대로 이제 우리가 상도 있고 보응도 있는데 보응받아가 좋은 거 뭐 있습니까? 괴롭습니다. 보응받으면 재수 온부터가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관계네. 한번 겪어보십시오. 예수 믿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하지 말란 거 해가지고 재수 온부터가 되는 일이 딱 죽고 싶습니다. 정말로 더 죽고 싶습니다.
아멘이요.
뭐까지 포함돼가지고 마귀가 이제 야 이거 내 밥이다 하고 잡아갈라 함께네.
아멘이요.
이거는 더 힘들어집니다. 더 힘들어지가 오늘 이 내 밥이야. 이대로 죽으면 내가 지옥을 데리고 가야지 이라고 지금 택한 자를 우는 사자와 같이 베르고 있는데 딱 지가 좋아하는 짓을 했으니 얼마나 당하겠습니까?
지 계획에, 지 계획에. 아멘이요.
이 영적인 세계의 하나님 법을 자세히 안다면 그게 너무너무 뭐하다? 괴로운 게 아예 안 하고 만다 이 말입니다. 아예 안 해. 뭐가 생각나니까?
제가 생각
말씀이 생각이 나니까 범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말씀이 생각나서 말씀을 뭐하니까? 모르니까 막 떡이 되든 죽이 되든 해갖고 당하고 살고 막 뒹굴고 살고 이랍니다.
제가 된 줄 모르지 뭐. 아멘. 아멘이요.
오늘 귀한 말씀의 은혜를 오늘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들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 오늘은 복음, 이거는 복음입니다.
아멘이요. 아멘이요.
영광의 복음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이렇게 혼미한 세상에 세상 신을 가지고 비추는데 내일은 어린 사람이 옵니다.
아멘. 비춰야 돼. 아멘.
어린 사람이 오니까 내일 낮에는 이제 어린 사람이 오니까 목사님이 가시지 마시고 한 번 더 이 은혜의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내일은 정말 생짜배기들 오는데 이 급대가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은혜 쪽으로 한 번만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리얼하고 참.